곱셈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까요? 우리 가족의 달을 맞이하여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한 효도잔치를 열어보면 어떨까?
우와, 좋아요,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무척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효도잔치에 필요한 것들을 정해야겠는걸? 잔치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엄마, 우리 가족회의를 해서 효도잔치에 필요한 것들을 정해봐요.
<laughs> 그러자. 우리 오랜만에 가족회의를 열어볼까? 자, 그럼 잔치에 필요한 것들을 정해보자.
당연히 맛있는 음식이 있어야죠. 과일도 꼭 사야 하고요.
아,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께 선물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좋은 생각인데? 그럼 이제 가게에 가서 잔치에 필요한 것들을 사보자.
가게에는 많은 물건들이 있구나. 무엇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
음료, 과일, 떡, 생필품 등을 팔아요.
생수 묶음, 과일 상자, 떡 상자, 비누 상자들도 있어요.
비누? 그래! 할아버지 할머니께 드릴 선물은 비누로 하면 좋겠구나. 자, 이제 무엇을 얼마나 사야 할지 정해볼까? 물건의 수는 어떻게 세면 좋을지 얘기해보자.
하나씩 세어보는 방법이 있고, 띄어세기로 알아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덧셈으로 알아보는 방법, 곱셈으로 알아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아, 생수 개수가 모두 몇 개인지 어떤 방법으로 알아볼까?
생수는 20개씩 한 묶음이니까 20씩 띄어세면 쉬워요. 20, 40, 60, 80. 80개예요.
덧셈을 이용해 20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20으로 구하거나 곱셈을 이용해 20 곱하기 4로 구할 수도 있어요.
20 곱하기 4? 20 곱하기 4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럼요. 당연히 알고 있죠. 3학년 때 배웠어요.
저는 아직 안 배워서 몰라요. 하지만 선생님께서 다음 수업 시간에 배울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 우리 지혜가 다음 수업 시간이 기다려지겠구나. <laughs> 이번 단원에서는 곱셈을 배워봅시다.